저희한테 중요한 게 아닌데 저는 가요계에서 이런 문화가 사라졌으면 좋겠다. 이, 이 킹스타 같은 곡이 가요계에서 사라졌으면 좋겠다라고 예, 생각하는 주의라 한 제가 불렀으면 좋겠는 소절 좀 알려주세요.
네. 커다란 젖은 눈동자 붉게 흩어진 입술 터질 듯한 가슴 태연히 두 눈을 돌린 곳 그대의 스타킹.
그다음 붉게 타 타오르 흩어진 입술. 어 저는 너무 극혐. 그 입술이 왜 흩어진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977 놀리는 거예요? 네.
아 희석돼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커다란 검은 눈동자, 붉게 흩어진 입술, 그다음 뭐죠?
터질 듯하다.
터질 듯한 가슴, 우연히 태연이 두 눈 흘린 곳 갑니다.
태연이 눈을 돌리고.
아. 누가 찍으라고 했죠? 우리 약속했을 텐데.
이거 찍자. 이거 빨리 찍자 여러분.
네, 찍어도 돼요. 내가 숨어서 할 거니까. 커다란 저 검은 뭐 저죠? 저죠. 커다란 젖은 눈동자 붉게 흩어진 입술 터질 듯한 가슴 태연히 두 눈을 돌린 곳 그대의 두 눈빛 제 버전으로 한번 불러봤습니다. 저는 항상 눈을 고- 볼 곳이 없으면 두 눈에 눈을 보거든요. 이렇게 불러봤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분은 이분은 은지 씨였고 19금 콘을 꼭 보고 싶으시대요.
아 네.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마음속에 있지만 언젠가 완성이 되면 꼭 네, 콘서트를 열겠습니다.
좋아. 다음 사연. 몇 개 더 볼까요? 이제부터 진짜 빨리 하자.
그럴까?
스피드, 스피드.
좋아, 좋아. 빨리빨리! 자, 더블 R님께서 두 분 다 여름 콘서트 하시는데 혹시 정해진 굿즈가 있나요? 정말 <laughs> 궁금한 걸 물어보셨네요. 없다면 티셔츠 굿즈가 있는지 궁금. 어, 10cm official이랑 소란 오피셜에 <laughs> 여쭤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너 아니야? 굿즈 있어, 니네?
너는 굿즈 같은 거 다 회사에 맡기고 나 몰라라 하는 스타일이야?
그건 아닌데 이미 정해지지 않았어.
정해지 않았어? 어. 저는 제가 티셔츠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해놨는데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Lights Camera Action에 이어서 성공 신화를 써가, 써나가고 싶거든요.
어, 아 그거?
네, 티셔츠 성공 신화. 네.
어.
어, 왜? 왜? 와, 그거?
아니 아니야. 다, 다 굿즈 너무 좋았어. 립스틱 펜 뭐였지? 페이크 펜?
아, 아, 페이크 팬.
그것도 좋고.
네. 페이크 팬! 자, 그리고요.